자, 940번 문제 봅시다. 자, 지금 서로 다른 두 근이 뭐라는 거죠? 정수라는 말이 있죠. 자, 근데 우리가 한번 봐봐. 지금 얘를 우리가 해를 구하려면 어떻게? 제곱근의 성질을 써서 제곱을 제거하기 위해서 얘를 넘겨서 뿔마 루트가 될 거야. 이까지 이해 갔습니까? x-3은 되고 뿔마 루트 뭐 되죠? 5k가 되겠죠. 그리고 3을 넘길 거야. x는 뭐 됩니까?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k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얘는 지금 뭡니까? 정수가 맞아. 근데 얘가 지금 뭡니까? 얼핏 보기에는 그러니까 뭐가 될 수 있는 존재야? 무리수가 될 수 있는 존재죠. 이해 갔습니까? 우리가 실수라는 게 이렇게 있으면 실수는 크게 어떻게? 유리수부와 뭐로 되어 있습니까? 무리수부로 되어 있고 얘는 뭐 어떻습니까? 근호가 있고 요 안에 게 뭐야? 제곱수가 아닌 애들이잖아. 이해갔습니까? 제곱수가 아닌 애들이 박혀 있는 거지. 근데 유리수는 뭐냐면 요 안에 누구 있습니까? 정수가 포함되어 있잖아. 친구들 이해갔습니까? 정수가 있고 여기 뭐 있어? 정수가 아닌 뭐가 있습니까? 유리수가 있고 이게 뭐야? 실수의 카테고리 아닙니까? 이해갔습니까? 지금 얘가 정수가 된다는 말은 결국에 근호가 사라져야 된다는 얘기야. 무리수가 되면 조진다라는 거야. 그럼 5K 이 새끼 이게 뭐라는 겁니까? 제곱수라는 거죠. 그럼 다시 제곱수라는 거 바로 뭐야? 소인수 분해 시에 뭐가 됩니까? 지수가 뭐가 돼야 돼? 짝수가 될 거 아니야. 이런 스토리가 탁탁 나와야지. 맞습니까? 근데 얘가 지금 꼬라지 보니까 5는 소수거든. 5는 소수인 상황에서 K가 곱해지는데 제곱수가 되는데 얘가 뭐야? 지수가 홀수라고 얘들아. 그럼 친구들아 K는 어떻게 해야 되죠? 최소 5를 하나 가지고는 와야 된단 말이야. 혹은 더 가지고 오고 싶으면 어떻게 제곱수가 되니까 얘가 1 두 개는 할 필요 없어. 1 두 개 해봐야지. 5하고 크기 같잖아. 2 두 개 가져오든가 아니면 어떻게 3 두 개 가져오든가 이지랄 해야 되는데 여기서 가장 작은 거니까 얼마가 되었습니까? 바로 K는 5가 되는 거겠죠.